여러분, 엄똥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아, 지금 이 쪽발이 새끼들이 자꾸만 독도를 분쟁지역으로 만들려고 하거든요. 어떻게 독도가 분쟁지역입니까? 우리나라 고유의 영토 아닙니까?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 이 쪽발이 같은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 개 같은 새끼들, 니들만 잘 먹고 잘 살아 엄마. 왜 자꾸 독도를 건드려? 저는 이 쪽발이 새끼들이 독도가 한국 땅이라고 인정하는 날까지 계속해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와, 진짜 씨, 날씨 너무 더워요. 지금 한 세 시, 네 시가 좀 넘었는데 이 한여름 날씨보다 초가을 때가 최고 덥다고 하나요? 제가 원래 얼굴이 완전히 백인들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백인이고 누가 한국인인지 모를 정도로 하였는데, 와, 진짜 지금 살이 막 너무 많이 탔어요. 낚시 유튜버가 뭐길래 이렇게 힘듭니다. 통영 쪽으로 제수용 고기를 잡으러 왔어요. 이제 며칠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제수용 생선을 절대 사 먹지 않죠. 낚시인이 고기를 잡아서 그 제사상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참고로 저는 참돔을 안 먹어요. 그래서 감성돔을 잡아가지고 한번 제수용으로 한번 올려볼까 하고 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 쉬다가 나왔는데, 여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통영 죽림 임시 주차장 그 앞에 보시면 이렇게 방파제가 있는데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채비를 하고 낚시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켤게요. 와, 날씨 살벌하네. 채비는 다 했고 이제 낚시를 진행할 건데요. 오늘의 낚시 채비는 일 호대에 삼천 번 릴. 어, 이걸로 보면 되겠구나. 채비 설명 간단하게 하면은 일 호대에 삼천 번 릴입니다. 뭐였지? 원줄이요, 목줄 일 점 오. 아, 이거부터 하고 해야지 병신아. 채비 설명 다시 할게요. 빗질을 다룰 거예요. 수심 낮아가지고 빗지에 비 전층 쿠션, 조수흡기 달고 쿠션 고무 달고 도래, 목줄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했습니다. 뭐 삼십 센티미터 해도 물로만 무니까. 그럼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오늘의 밑밥은 크릴 세 장, 진우천환가? 그거 두 장, 암맥을 안 넣었어요. 와, 완전 또 장판이네 여기도. 와, 날씨가 너무 더워.
어, 형님! 아이고, 이거 뭡니까? 지금 통영 사는 동생하고 창원 사시는 형님하고 대구 사시는 형님하고 전국적으로 지금 다 모여 있네요. 제가 요 근래 두 번 정도 통영 방파제를 다녀왔는데, 아, 제가 방파제 이름도 말도 안 했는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꽉 찬 거예요, 평일에도. 아, 나 진짜. 그래가지고 또 여기는 뭐 다들 아신다는 포인트 같아가지고 고기가 안 나오나 지금 사람이 없거든요, 아무도. 또 여기서 고기가 나오면은 또 사람들은 모이겠죠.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 청소 깨끗하게 하시고 쓰레기는 잘 챙겨가지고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인간 같지 않은 짓 하지 마시고. 아, 날씨 지기네. 아, 더 뒤지겠네. 이쪽에 났다고? 와, 그럼! 야, 여기 수심 존나 낮더만. 한 사 미터? 왜 안 나와? 아, 이거 씨발 무지개 색깔 동그란 의자 존나 불편하네. 척추 부러질 것 같네. 야, 통영은 진짜 이런 집 앞에도 나와가지고 낚시할 때도 있고 얼마나 좋아. 개꿀이네, 개꿀. 진짜 죽이네, 진짜로. 씨발, 이런 데 이사하고 싶다, 진짜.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형님. 예, 그냥 엄똥 치시면 나옵니다. 이제 한, 예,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씨발. 아, 또 조끼를 입어야지. 낚시하는 사람이 기본은 해야지, 기본은. 수제경단을 한번 써볼까? 요즘에는 해가 질 때쯤 폭발적으로 입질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입질을 못 받아봤고요. 뭐 낮이든 밤이든 고기 나올 때까지 하니까요, 저는. 이거 꼬치고기 아니야, 꼬치고기?
아들이 커비를 다 먹는 거를.
예. 어, 저거 진짜 좆됐네. 지 옆에서 낚시하는 형님 캐스팅하다가 저 배 옆에 줄 걸었거든요. 저건 백 퍼센트 터져요. 좆됐어요. 지금 보시면 제 정면 저 배 사이로 양쪽에 이렇게 밧줄이 돼 있거든요. 이런 데서 낚시하실 때는 캐스팅을 잘 하셔야 돼요. 줄 걸면 비싸게 사신 찌 같은 거 그냥 바로 날려 먹습니다.
여기가 앉은 데가 여기가 또 구멍이 있어가지고.
아, 예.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여러분, 감시 하나 왔어요. 아이고, 한 이십육, 칠 되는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감성돔 낚시가 이렇게 쉽습니다. 그냥 던지면 무니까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감성돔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손맛 좀 보고, 박안에 물도 안 받았거든요. 육자 나오면은 박안에 물 담아서 가져가고 육자 밑으로는 다 방생할게요. 지금 살짝 잠기는 정도 맞습니다. 이거는 조금 힘쓰네요. 아, 숭어요, 이 씨. 아, 좆됐네. 남자는 씨발 드롭봉이지. 같은 거. 낚싯대가 부러지나, 씨. 으악, 깍깍깍깍. 으악, 깍깍깍깍. 비켜. 못 봤다.
물속에 들어갈라.
예.
살려줘요, 그냥.
예.
낚는 재미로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잘 잡혀요.
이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예. 와, 진짜 여기는 <clears throat> 이 통영 도시 한가운데 이렇게 편하게 낚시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통영 사는 분들한테는 행복인 것 같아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바로 옆에 뭐 밥집도 많고 편의점도 바로 옆에 있고 커피숍도 있고 식당도 있고. 낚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뭐니 뭐니 해도 포인트예요. 포인트. 지금 제 옆으로 한 분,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있거든요. 저만 감시하고 숭어 잡았어요. 지금 저쪽 맞은편에 루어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그 루어 낚시 특유의 소리 있죠? 휙! 휙! 그런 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여기 고기가 많은가 보네. 아이고, 엉덩이 존나 아프네. 와, 여기 좋다 진짜로. 아, 우리 대구에서 오신 형님 제수용 고기 좀 한 마리 잡아가지고 좀 보내드리려고 했더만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요. 와, 해질 때 숭어 하나 감시 하나 잡고 완전히 다들 소식이 없는데요. 네, 지금 대구 사시는 형님은 내일 출근 때 먼저 가셨고, 그 자리를 이제 마산 사시는 형님께서 자리를 차지했어요. 이 자리가 좋은가? 다들, 아, 이 자리가 좋은 게 아니고 저 때문에 자꾸 제 옆으로 오네요. 이놈의 인기는. 형님! 빨리! 챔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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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질 하시라고 형님.
예. 예. 감시, 감시, 감시. 감시요. 감시라고. 형님, 약간 이, 이쪽으로, 이, 형님, 이, 이쪽으로. 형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예, 드롭봉 해도 돼요. 드롭봉 해요. 옆에 계신 형님, 한 마리 잡았어요. 아, 드롭봉 해도 돼요. 올라오셔가지고 하면, 하시면 돼. 예. 축하드립니다. 아니, 지금 낚싯대를 해놓고서 어디 잠깐 갔다, 가, 가 있었는데, 어, 삼십 분 넘네. 자리 이쪽으로 옮기길 잘했죠? <laughs> 예. 나이스. 어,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또 오른쪽에 계신 형님, 왼쪽에 형님 잡자마자 바로 한 마리 잡으셨어요. 어, 저거는 뜰채각, 뜰채각이라는데요? 숭어야, 숭어. 예. 오른쪽 형님은 숭어 큰 놈 하나 거, 건지셨네요. 숭어, 숭어. 아, 손맛 징하게 보시네. 이제 중들물 되니까 조금 고기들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낚시는 무조건 포인트요, 포인트 형님. 그 시원하게 한번 가져가라. 아이고, 먹지도 않어. 방생해줄게. 박한에 물도 안 받았어. 아, 한 마리 잡고 철수해야 되는데 이제 대전까지 올라가려면 피곤한데. 아, 여러분, 이건 삼각대 거치한 카메라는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꺼졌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감성돔 이십 중후반 한 마리랑 숭어 한 마리 걸고 양쪽에서 감성돔을 다 입질을 보셨는데, 같이 오신 형님은 한 삼십 중반짜리 하나 했거든요. 영상 보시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이곳에서 지인들하고 다 같이 모여서 감성돔 낚시를 했는데, 뭐 전원 손맛은 봤습니다. 숭어 잡으신 분도 있고 감성돔 잡으신 분도 있고, 이제 내일 모레 추석인데 추석이 끝나면 조금 선선해질 것 같은데, 좀 시원해지면 야영 낚시도 좀 다녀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할게요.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독도는 우리 땅, 영원한 대한민국의 땅입니다.
동해의 평화로운 섬 독도, 이곳에도 아픈 과거가 있었죠. 제국주의의 야욕을 불태우던 일본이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을 일으켰죠. 그리고 천구백오 년 러시아 함대를 감시하기 위해서 독도는 주인 없는 땅이라고 하며 아주 강제적으로 편입을 하죠. 그것도 중앙정부가 아닌 지방정부에서 아주 은밀하게. 그런데 일본의 주장대로 독도가 주인 없는 섬입니까? 아닌 거죠. 미친 거죠. 천백사십오 년에 발간된 삼국사기를 포함하여 한국의 수많은 옛 문헌과 지도는 독도를 아주 옛날부터 우리나라 땅으로 표기하고 있어요. 특히 천사백오십사 년도에 편찬된 세종실록 지리지는 울릉도와 독도의 위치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 대한제국은 칙령 제사십일 호로 다시 한번 독도가 한국 땅임을 명확하게 표시를 하잖아요. 그럼 쪽발이들은 어떻게 기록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본은 천구백오 년 이전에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오히려 수많은 문헌에는 독도가 일본 땅이 아니라고 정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십칠 세기 말 일본은 공식 문서를 통해서 독도가 일본 땅이 아니라고 스스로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일본 정부 최고 행정기관인 태정관은 일본 전역의 지적을 아주 정밀하게 조사한 끝에 독도가 일본과 관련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백십 년간 숨겨져 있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이 되어서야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이 태정관 문서에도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님을 일본 정부가 공식 확인한 명백한 증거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이 쪽발이 새끼들이 말을 바꿔서 독도는 원래부터 일본 고유의 영토였다고 생 지랄을 떨어요. 언제는 주인 없는 섬이라더니 이제는 원래부터 자기네 땅이라고? 이렇게 간신 밑구녕처럼 말을 바꾸는 새끼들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독도는 일본의 한반도 침략의 첫 번째 희생양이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카이로, 포츠담 선언 등 전후처리 과정에서 패전국 일본은 폭력과 탐욕으로 탈취한 모든 지역에서 쫓겨나죠. 그때 독도도 한국의 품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 연합국 최고사령관각서 육백칠십칠 호는 독도를 분명한 한국의 행정관할구역으로 선포하죠. 독도는 대한민국 주권 회복의 상징과도 같아요.
이 쪽발이들을 빼고 그 어떤 나라도 독도가 빼앗겼다가 되찾은 한국 영토임을 부인하지 않고 있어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이 일본의 개 같은 소리는 이 한반도 침탈의 역사를 자꾸 되풀이하는 것과 뭐가 틀린가요? 이 쪽발이들아, 역사의 진실 앞에 좀 겸허해지자. 역사를 잊어버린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